안녕하세요. 쩜상입니다. 오늘 좀 녹화가 늦었는데요. 일단 지수 간단하게 보면서 뭐 이렇게 또 진행을 또 해보겠습니다. 일단 오늘 지수 같은 경우는 이제 보시면 코스닥 같은 경우는 오늘 이제 그 전고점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보시면 매물대 거의 소화한 것 같아요. 요 라인에서 다 소화를 하고 오늘 또 강하게 좀 들어 올렸어요. 뭐 저희 그 농사정보 같은 경우는 그래도 뭐 최대한 많이 회복을 한 상태고요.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코스피 같은 경우는 코스피도 오늘 뭐 약간 반등 또 나왔네요. 이렇게 보면 또 오늘 이틀 또 누르고 이렇게 또 반등이 나왔습니다. 시장 종합으로 보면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이제 개인이 좀 팔고요. 이제 개인 외국인하고 기관이 좀 들어오고 있고, 코스피 같은 경우는 그냥 오늘 조금 이렇게 거래량이 조금 없는 그냥 그런 하루였네요. 이렇게 좀 보시고 일단 뭐 계속 좋습니다. 좋게 좀 흘러가고 있는 상황이고요. 뭐 계속 지금 뭐 조금 뭐 준비 잘 하셔가지고 좋은 수익도 거두셨으면 합니다. 그리고 오늘 이제 코스피 쪽에서는, 코스닥 쪽에서는 이렇게 보시면 IT 업종 쪽에 이렇게 쌍 매수가 좀 들어오고 있어요. 그리고 섬유 뭐 이쪽으로 이제 그동안 약간 소외되어 제조업 쪽이 지금 며칠 계속 연속으로 좀 들어오고 있어요. 제조업종 쪽을 조금 이렇게 좀 유심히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렇게 좀 보시고, 코스피 같은 경우는 전기전자가 뭐 그래도 조금 뭐 유일하게 좀 많이 들어오고 있죠. 다른 거에 비해서. 그리고 개인들은 오늘 뭐 이렇게 전기전자만 좀 집중적으로 팔고 나머지는 또 쉽게 또 쓸어 담은 모습이네요. 이렇게 좀 흘러가고 있습니다. 일단 지수는 좋습니다. 그리고 또 오늘 단타 종목으로 넘어와서요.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단타 이제 본느라는 종목이 있어요. 본느. 이제 요것도 뭐 좀 올라갔다가 빠졌는데 이렇게 보시면 분봉으로 이렇게 보면 제가 본느 추천 시간이 이렇게 보시면 딱 본느가 9시 2분에 제가 이렇게 딱 이렇게 드렸거든요. 이렇게 본느 시가 손절 잡고 한번 해보시라고. 이게 이제 이거는 5분봉 차트고요. 딱 여기 봉인데 요거는 이제 1분봉으로 이렇게 보면 9시 2분이면은 포착된 시점이 쭉 보면 딱 여기서 딱 돌파할 것 같아서 제가 추천드렸는데 손절가를 제가 밑에도 한번 잡아드렸잖아요. 9시 시가 손절. 여기서 이제 올라가는 거 보고 여기서 시가 손절 잡고 이렇게 하라고 딱 드렸어요. 여기서 여기 시가거든요. 여기 손절가는 여기, 정확하게 요거는 뭐 타점이 기가 막히게 맞았고요. 쭉 올라가서 요것만 4%고 여기서 여기까지는 한 8% 정도 이렇게 나왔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토탈적으로 한 8%인데 단타 여기 기본 한 4%는 그래도 나왔습니다. 그 회원님들 저희 그 축하드립니다. 그 다음 종목은 비비안 이렇게 좀 드렸거든요. 비비안 같은 경우는 이제 시가 돌파하면 좀 잡으려고 했는데 이렇게 보시면 시가 돌파 시 이렇게 하라고 이렇게 조금 드렸는데 다 이게 또 빠졌어요. 그래가지고 4,400원 손절 잡고 이렇게 또 한번 해보라고 이렇게 또 조금 올려드렸습니다. 비비안 같은 경우는 이제 요 라인이고요. 정확하게 보시면 4,400원 딱 여기가 4,410원인데 지금 정확하게 여기 딱 지지하고 이렇게 반등하는 거 보이시죠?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여기서부터 쭉 요것도 쭉 보면 한 5% 정도, 5% 정도 이렇게 상승 나왔습니다. 요거 여기서만 해도 여기 이제 여기서만 여기서 시초가만 먹어도 요거 한 2%는 됩니다. 요거 일단 요것도 유료로 드리는 종목인데 저희가 이제 단타방 제가 운영하면서 유료로 이렇게 드린 종목인데 저희 그 회원님들 또 축하드립니다. 그 다음 종목은 이제 로보틱스 요 종목이거든요. 요 종목 같은 경우는 쭉 보시면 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쭉 보시면 이제 제가 9시 5분에 이렇게 드렸고요. 시가 손절 잡고 여기 이제 시가가 여기거든요. 내려오면 좀 하라고 했는데 내려오진 않았어요. 근데 뭐 그래도 뭐 조금 내려왔네요. 이렇게 보면 요까지 내려왔고요. 여기서 이제 분할로 제가 이렇게 뜬 종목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제 이 구간이 매수 구간이거든요. 분할로 여기서 이제 좀 담아 이제 요 구간 전체가 매수 구간입니다. 분할로 무조건 접근을 해야 되고요. 요것도 잘 담으신 분 같은 경우는 한 2% 정도 이렇게 상승은 나왔습니다. 2% 기본적으로 한 2% 나왔겠네요. 요 종목도. 요것도 뭐 수익권에 마감이 됐고요. 그 다음 종목은 이수앱지스. 요 종목 같은 경우는 일봉이 보시면 어제 제가 드렸던 딱 그 삼부 모터스인가 그 종목하고 비슷해요. 그 차트 흐름 자체가. 그래서 조금 드렸는데 요건 이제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그냥 밀려버렸는데 뭐 그렇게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. 이제 이수앱지스 같은 경우는 쭉 보면 16,700원 손절 잡고 한번 해보라고 이렇게 드렸는데 16,700원 딱 손절가 여기 딱 건드렸어요. 여기 보시면 여기서는 손절가 딱 찍었어요. 여기서 보시면 손절가에서 잡으신 분들은 그래도 한 2% 정도 나옵니다. 이것도 수익권 나옵니다. 그래서 손절가가 제일 좋은 타점이에요. 손절가가. 요것도 2% 정도는 나옵니다. 단타. 요것도 단타는 성공했다고 이렇게 저는 보여지고요. 요 종목 같은 경우는 쭉 보시면 요거는 제가 윈스 같은 경우는 쭉 쭉 보시면 요건 7분에 드렸습니다. 7분에 6180원. 7분이면 딱 여기서 되었네. 여기서 되었네. 7분 6180원. 딱 여긴데 6100 손절가에서 약간 요 지지 나오는 척 하다가 이렇게 빠졌어요. 요거는 이렇게, 요거는 뭐 제가 봤을 땐 크게 요것도 이렇게 반등, 딱 반등폭이 보이시잖아요. 요것도 밑에서 찍고 한 2% 정도 나왔습니다. 요것도 뭐 여기서는 이제 깨버렸지만 그래도 요거 손절가에 잡으신 분들은 수익입니다. 요것도. 그 다음에 이제 무료방에 되었던 종목 해성 TS인데, 해성 DS 요 종목인데, 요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요 매물을 돌파를 한 모습이거든요. 그래서 좀 추천을 드렸는데, 해성 DS 이제 요 종목 같은 경우는 쭉 보시면 9시 12분이잖아요. 9시 12분이면 여기서 되었고요. 이거는 여기서 바로 가는 것보다 내려올 때 요 정도 라인에서 한 잡아야 되는 상황이거든요. 딱 이제 손절가는 여기서 지지 나오는 척 하다가 그냥 바로 깨버렸습니다. 여기서. 요거는 이제 쭉 보면 요것도 한 1%, 한 1에서 한 2% 정도 손절이 나왔겠네요. 요거는 뭐 단타는 어쩔 수 없습니다. 손절은 손절 뭐 나올 수 있습니다. 충분히 그렇게 좀 대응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종목은 이제 해성, 이제 요 종목이고요. 아니 해성이 아니고 유원스 글로벌. 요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여기서 추천을 드렸는데, 이제 여기서 추천을 딱 드렸는데 그냥 바로 싸버렸어요. 여기서 약간 바로 싸버려 가지고 요거는 바로 10%는 나왔는데, 요거는 이제 보시면 이제 바로 이제 매매가 안 됐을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다른 종목 하나 또 드렸거든요. 이제 다른 종목 같은 경우는 보시면 요 종목 하나 되었습니다. 요 종목은 이제 PJ전자, 요 종목 같은 경우는 쭉 보시면 요 종목 같은 경우는 9시 27분에 제가 드렸고요. 27분이 어디냐면 이제 요 정도 될 거예요. 요 정도. 여기서 딱 드렸고요. 여기 올라가는 거 보고 포착해서 드렸고요. 제가 손절가를 PJ전자 같은 경우는 쭉 보시면 시가 손절 잡으라고 했잖아요. 거의 뭐 여기서 딱 시가 부분 여기인데 매수 타점이 정확하게 타점도 거의 뭐 맞았고요. 요거는 딱 18% 바로 이렇게 이렇게 상승 나왔습니다. 요거 저희 그 회원님들 축하드립니다. 이렇게 해서 쭉 보니까 해성 DS 하나 손절이 나왔네요. 이렇게 좀 참조하시고, 오늘 둘, 2, 6, 8 종목 중에, 8 종목 중에 뭐, 이제 해성 DS 딱 그 종목 하나만 조금 손절 나오고, 나머지는 그래도 뭐 2% 정도는 다 반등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조금 진행이 됐고요. 오늘 6월 30일인데 쭉 보시면 이제 요거는 이제 총 이제 월별 수익입니다. 월별 수익이고, 요번 달이 좀 작지요? 이제 보시면 요거 15일쯤에 제가 5%를 찍었다가 이제 계속 뭐 마이너스 줬다 플러스 했다 오늘 조금 이제 복구를 좀 했는데, 이거는 적은 게 아니고요. 제가 1월 이제 6월 1일 날 한 40 정도 마이너스를 갖고 시작을 했잖아요. 그거 생각하면은 많이 복구를 한 거예요. 지금 4.79%면 요거 레버 요것도 안고 시작을 해가지고 요 정도 수익을 냈으면 조금 많이 복구가 된 상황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쭉 보시면 오늘 같은 경우는 보시면 제가 이제 5월 26일 추천주인데 이니텍이라고 이렇게 좀 드렸습니다. 이니텍 같은 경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렇게 또 손절가 살짝 깼다가 바로 복구한 요거 시점이 많이 그랬을 거예요, 종목들이. 그렇게 좀 보시고, 요거는 뭐 여기서 추천드렸으니까 이거 좀 내려왔으면 좀 잡았으면 요것도 뭐 요 정도에서 잡으셨으면 요것도 한 40% 정도는 이렇게 수익이 나옵니다. 49% 정도 이렇게 찍힙니다. 요것도 뭐 다 무료로 다 드렸던 종목인데, 뭐 이렇게 좀 고생을 시켰지만, 여기서 뭐 요 정도 고생을 좀 시켰지만 결과론적으로는 이렇게 다 잘 갑니다. 농사 종목 자체가. 제가 이런 보시면 제가 이런 자리에서 추천드리는 게 아니잖아요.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이제 쭉 보면 이런 자리에서 물려 있어요. 대부분 요런 자리. 다시 뭐 거의 뭐 이런 자리에서 거의 물려 있어요. 이런 자리, 이런 자리나 요것도 뭐 어떻게 보면은 뭐 해리의 요 혈도잖아요. 뭐 요런 자리에 딱 물려 있어요, 대부분 사람들이. 그렇기 때문에 수익이 안 납니다. 날 수가 없어요, 요거는. 하여튼 뭐 요것도 저희 뭐 꾸준하게 들고 계셨던 분들 뭐 요 손절가 살짝 뭐 때리긴 했는데, 크게 보면은 차트를 좀 이렇게 크게 보면은 뭐 그냥 작죠. 이렇게 요 부분이 뭐 크게는 안 보이죠. 그렇게 좀 보시고, 그 회원님들도 뭐 한 저번 주 같은 경우는 조금 마음고생 하셨을 건데 그래도 뭐 종목들이 조금 올라서 다행입니다. 일단 내일은 더 좋은 종목 가지고 또 찾아오겠습니다. 그 회원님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